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강민혁입니다. 여러분들과 약속했던 것처럼 오늘은 국민건강보험공단 자기소개서 1번 항목에 대한 정밀 분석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큰 차이를 못 느끼겠지만 제가 오늘 하루에 면도를 두 번을 했습니다. 경건한 마음을 유지하기 위해서 목욕 재개는 물론이고 오늘 아침 너무 새벽에 면도를 하다 보니까 이 저녁 시간대에 수염이 많이 자라가지고 다소 좀 불편한 느낌이 있어서 면도까지 하고 왔습니다. 목욕 재개와 이제 면도 드립까지 나가면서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는데, 오늘 영상 구성은 기본적으로 이 평가 키워드를 선정하고 그리고 키워드를 증명하고 각인하는 이 세 가지 구성으로 나눠서 이야기를 드릴 예정이고요. 첨삭과 관련된 문의는 여기 나와 있는 링크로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1번 항목에 대한 평가 의도를 먼저 파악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자기소개서를 작성하는 과정에서 사실 가장 중요한 그러한 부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트로 영상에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대인관계 능력, 갈등관리, 협상 능력에 대한 부분을 최우선적으로 고려해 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물론 이 경험 그리고 이 항목에서 여러분들이 다른 그런 평가 키워드를 강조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직업기초 능력 중에는 상당 부분 겹치는 그러한 키워드가 나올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 항목에서 또 여러분들이 좀 다른 시각으로 또 평가자에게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방법도 있겠지만, 큰 틀에서 전 여러분들에게 대인관계 능력, 갈등관리, 협상 능력을 추천을 드린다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부분에 이어지는 강의의 대부분의 내용은 대인관계 능력, 갈등관리, 협상 능력에 해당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이러한 문제가 왜 출제가 되느냐를 고민하시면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좀 더 입사 후에 어떻게 근무할 건지를 상상하면서 자소서를 작성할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여러분들이 본인에게 적합한 그런 경험이라든지 과거에 했던 노력들을 적절하게 기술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이제 건보 내외에 다양한 이해관계자들과 좀 협업을 해야 되는 그런 니즈가 증가되고 있잖아요. 특히나 이전 건보 자기소개서 항목에서부터 계층 간의 의사소통이라든지 협력을 요구하는 항목들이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팀원이라든지 타 부서, 그리고 관련 부처, 그리고 관련 파트너사 등등등 이해관계자가 많을 수 있는데요. 물론 그 중에는 민원을 상대해야 되는 건보의 특징상 고객과의 관계에서 이러한 부분을 발휘할 수 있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문제의 의도로 봤을 때 저는 고객이라는 측면으로 접근하는 것도 물론 가능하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여기 나와 있는 상대방이라는 개념을 팀원 정도로 생각하시는 게 그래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근본적인 갈등 해결이나 설득이 안 되면 이 조직 내 성과를 달성하는데 상당히 비효율적인 부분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지원자분들이 입사 후에 여러 가지 업무를 처리할 때 타인과 좀 이견 차이가 많이 나는 상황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에 따른 상황에서 여러분들은 상사이기 때문에, 아니면 갈등이 귀찮아서, 아니면 갈등을 피하고 싶어서 표면적으로 갈등이 봉합된 것처럼 태도를 취하지만 막상 상대방이나 본인 의견에 대한 상대방이 여러분들 진정한 그러한 설득이나 공감이 안 된 상태이다 보니까 굉장히 동기부여가 떨어지거나 해당 그 목표 달성하는 과정에서 소극적인 부분이 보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조직 관점에서는 비효율이 발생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런 측면에서 이 설득이라는 거는 결과적으로 타인에게 나의 주장을 적용했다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나의 주장 혹은 상대방과의 좋은 주장들을 좀 조율을 해서 서로가 동기부여하면서 조직 목표 성과 달성에 좀 시너지를 낼 수 있는 그러한 모습을 요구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진정한 설득이라는 것은 설득당한 타인이 본인보다 본인 주장을 더 공감하고 실행하게 이렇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존중과 근본적 원인 파악, 합리적인 조율하는 과정이라든지 절충하는 노력, 이런 부분들이 보여졌을 때, 아, 이 친구는 향후 입사 후에 갈등 관리와 협상 능력이 뛰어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는 겁니다. 설득 이후의 상황을 여러분들이 고려할 수 있어야 되는 그러한 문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평가 의도에 대한 부분은 큰 틀에서 이해를 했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인데 이 부분은 잠시 뒤에 여러분들이 구체적인 생각과 행동을 담아내는 과정에서 어떻게 이러한 내용들을 담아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떤 여러분들이 소재를 좀 선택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사실 어떤 소재냐가 제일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직무와 관련된 경험이야 꼭 좋은 것이냐, 꼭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소재의 퀄리티보다도 이 소재 내에서 과연 여러분들이 본인이 강조하고자 하는 평가 키워드에 대한 생각과 행동을 얼마나 구체적으로 보여줌으로써 좋은 성과를 냈는지 이제 그 부분을 고려해 줘야 되겠죠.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활용 가능 소재는 이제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예시일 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러한 예시들을 들으면서 나도 이러한 비슷한 경험이 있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이런 경험이 되면은 나는 이런 소재도 활용할 수 있겠다라는 여러분들의 생각의 폭을 넓히는 부분으로 이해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경쟁관계에서 협력을 이끌어냈던 경험을 써라. 이제 두 조건이잖아요. 여기 보시면 이 부분과 이 두 가지 조건이 있는데, 인트로 영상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경쟁관계에서 협력을 이끌었던 경험 작성 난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소재는 가능하지만 여러분들이 과연 이 소재를 잘 작성할 수 있을까가 좀 걱정이 돼가지고 전 여러분들에게 잠시 뒤에 있는 이 부분을 추천을 하려고 합니다. 그럼 일단은 나는 경쟁관계에서 협력을 이끌었던 경험이 있다. 작성 난이도가 높다고 하더라도 나는 이 경험을 쓰고 싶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이 소재를 선택을 해주셔야 되겠죠. 대부분은 경쟁이라는 것은 한정된 자원을 얻기 위한 상황에 처했을 때 발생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동아리방, 예를 들면 여러분들 경영대학 안에 여러 가지 전공이 있는데 그 학교가 이제 여러 가지 예산 축소로 인해서 동아리방을 이제 모든 그 전공 동아리라든지 다양한 동아리에게 줄 수 없고, 그러니까 몇 개 동아리만 선점을 할 수 있는 약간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면 여러분들은 동아리방을 쟁취하기 위해서 다양한 동아리와 선의의 경쟁을 할 수 있겠죠. 혹은 아니면 여러분들이 어떠한 대회에 참석했을 때 이제 말 그대로 여러분들 학교에서 진행하는 창의성 발굴 프로젝트에 참여를 팀 단위로 출전을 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다른 팀과 경쟁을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과연 본인의 목표도 달성하지만 그래도 다른 경쟁 관계에 있는 다른 동아리나 다른 어떤 프로젝트 팀을 좀 설득하고 그 과정에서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이제 그러한 방법을 제시했다라는 걸 쓰면 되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역시나 작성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저는 이게 이 부분 위주로 얘기를 좀 드릴 거예요. 견해 차이로 대립했던 타인의 협력을 이끌었던 경험 하면 대표적으로는 이제 갈등 상황에 처했던 이제 그런 경험들인데, 목표의 불일치라든지 방법의 불일치, 역할 등의 불일치로 발생한 갈등 상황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콘테스트 참여할 때 목표 수준의 어떤 갈등이 있었던 거죠. 예를 들어서 창의성 프로젝트에 참여하는데 나는 1등을 하고 싶은데 이 친구는 그 입상만 했으면 좋겠다 정도의 목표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아무래도 1등을 하고자 했을 때 준비와 그 입상을 하고자 했을 때 준비 정도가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목표의 불일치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견해 차이가 발생하는 거고요. 상대방을 좀 설득할 수 있어야 되겠죠. 혹은 여러분들 이제 봉사활동도 많이 참가하시잖아요. 그럼 봉사활동 할 때는 기존에는 이러한 방법이었었는데 본인이 생각했을 때는 새로운 방법이 더 좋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런 상황에서 아무래도 기존 방법을 추구하는 사람과 새로운 방법을 추구하는 나 자신과의 관계에서 견해 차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어떻게 상대방을 설득하고 상대방의 어떤 협력을 더 이끌어낼 수 있느냐, 이제 이런 관점으로도 고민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역할에 대한 불일치는 예를 들면 이런 게 있어요.
그 아르바이트를 하러 가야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그 금요일 날 저녁 근무는 아무도 원하질 않아. 왜냐하면 오늘처럼 불금을 여러분들이 보내고 싶기 때문에. 근데 누군가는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역할의 불일치, 그런 걸로 인해서 갈등이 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혹은 역할이 모호해가지고도 갈등이 발생할 수는 있는데 뭐 이런 상황들도 얼마든지 견해 차이에 의한 대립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소재가 되겠습니다. 제가 이야기한 예시 외에도 엄청나게 많은 예시들이 있는데 큰 틀에서는 이런 방법들 참고하시고요. 그럼 이 중요한 부분인데, 자, 이제 이 부분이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해요. 결국 합격 불합격은 이 부분에서 결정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존중, 근본적 원인 파악, 합리적 절충이라는 큰 키워드가 있단 말이에요. 과연 이런 모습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여줬을 때 내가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느냐에 대한 부분을 지금부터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상대방과의 어떤 의견이 대립됐을 때는 기본적으로 상대방의 의견을 존중해주고 공감해주는 모습이 반드시 선행이 돼줘야 됩니다. 그래야 실질적으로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러한 기반을 다질 수 있기 때문에 먼저 타인 의견의 그러한 필요성에 대해서 공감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자신이 상대방을 무조건 설득하기보다도 너의 의견뿐만 아니라 너와 함께 윈윈하겠다라는 그러한 마음이 있다라는 것을 상대방에게 먼저 전달하는 모습을 보여주시면 좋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은 이제 원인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말 그대로 다른 그 나와 의견 차이가 있는 타인이 왜 그러한 주장을 펼치는지 단순하게 추측으로 아, 이 친구는 이런 것 때문에 이럴 것이다 라고 가정하는 것은 결코 상대방의 협력을 이끌어낼 수 있는 그런 갈등 해결 과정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인의 주장의 근본적인 배경을 먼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 친구가 표면적으로는 이런 이유 때문에 이러한 주장을 펼치지만 뒤에 혹은 어떤 다른 이유로 인해서 이런 주장을 하고 있다라는 것을 대화라든지 제3자 혹은 그 친구의 과거 행적 등을 통해서 파악하는 그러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야겠죠. 그리고 나서 두 사람의 입장을 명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어떤 뜻이냐면 무조건 너와 나는 생각이 다르다가 아니라 너와 나는 이런 부분에서만큼은 생각이 같다. 그리고 이런 부분에서는 생각이 좀 다르다 라고 해서 정확하게 본인과 타인의 주장에서 공감대, 즉 기본적으로 동의할 수 있는 부분과 동의하지 못하는 그러한 부분들을 확인하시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갈등 상황이 발생하면 일단 감정적으로 대처를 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어떤 문제를 바탕으로 상대방과의 갈등을 조율하고 협력을 이끌어낼 수 있는지에 대한 이성적 생각을 많이 못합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갈등 발생하면 상대방 멱살부터 잡으려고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laughs> 이제 이성적인 생각을 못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자신이 이해한 바를 정확하게 상대방과 점검하고, 그리고 상대방과 본인이 그래도 내가 이것만큼은 양보할 수 없다라는 가장 중요한 부분을 확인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런 부분들을 바탕으로 실질적인 협상의 여지가 넓어지는 거고, 그리고 서로 윈윈할 수 있는 어떠한 방법을 좀 마련할 수 있는 좋은 과정으로서 이러한 노력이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합리적 절충인데, 이 상호 윈윈할 수 있는 최선의 대안을 찾는 노력, 내가 지금 서로 간에 윈윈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것을 제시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여러 해결책, 이런 방법도 있을 수 있고 이런 방법도 있을 수 있는데 가가지고 야 이런 방법 하자 이게 아니라 야, 이런 방법도 있고 이런 방법도 있고 이런 방법도 있는데 이거에 대한 장단점이 이런 게 있으니까 어떤 게 제일 좋을 것 같느냐 라고 해서 해결책도 내면서 그 각각의 해결책에 대한 좀 평가하는 모습도 보여주고요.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너가 이제 정말로 이런 것들을 실행하는 것에 동의하느냐, 말 그대로 그 친구랑 내가 의견 차이가 있다고 해서 자 이렇게 하자 해서 각서 쓰라는 <laughs> 얘기는 아니고요. 구두가 됐든 어떠한 방법에 의해서 여러분들 최종 실행하는 것에 동의하는 약간 그런 과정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상대방의 동의뿐 아니라 적극적인 지지를 이끌어낼 수 있도록 계속해서 관계적인 측면의 노력이라든지 동기부여를 해주는 그런 노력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자 이렇게 얘기하면 야, 이 인간아 이걸 어떻게 다 쓰냐. <laughs> 당연히 여기 있는 거 다 못 씁니다. 저도 다 못 써요. 그래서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이 중에서 최대한 여러분들이 했던 그런 행동들을 가지고 오셔가지고 구체적으로만 보여주시면 얼마든지 좋은 점수를 얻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협상 관련해서 여러 방법 중에 참고할 만한 전략을 제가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 NCS 가이드상에 나와 있는 이제 방법들 중에 이제 몇 가지인데, 여기 보시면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반항심 극복 전략, 억압하면 할수록 더욱 반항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므로 이를 피함으로써 협상을 용이하게 하는 전략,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객관적으로 이러한 전략 방법이 있다라는 것이고요. 이 전략 방법도 좋지만 기본적으로는 제가 여기서 얘기하는 이 세 가지 부분 키워드 중 행동 지표 중에서 제 생각엔 두 가지 이상의 행동 지표를 담아냄으로써 여러분들이 정말로 상대방의 진정한 협력을 이끌어냈다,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는 게 상당히 좋겠죠. 자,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평가 키워드 각인 단계인데 구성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게 1000바이트란 말이에요. 약 500자가 조금 넘는 그런 글자 수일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소제목과 상황, 생각, 행동, 결과, 배운 점, 각오 이렇게 쓰는 게 맞잖아요. 근데 500자 정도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일단 두 갈씩을 날려버리시는 게 좋다. 왜냐하면 자소서를 쓸 때 두 갈씩을 쓰는 게 좋은 방법이긴 한데 글자 수에 대한 압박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소제목에 두 갈씩의 의미를 담아서 여러분들의 그런 행동과 관련된 노하우 요약 및 전체 성과 요약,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서를 쓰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행동과 관련된 노하우를 요약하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행동 중에서 이러한 지표를 보시고 내가 예를 들어가지고 그 근본적인 배경을 좀 이해하려고도 했고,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부분도 확인하려고 했다. 그리고 그 동의뿐 아니라 적극적인 지지를 이끌어낼 수도 유도했다. 뭐 예를 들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여러분들의 노력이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런 노란색에 해당되는 부분, 이런 노란색에 해당되는 부분 여러분 행동을 했다고 치면 그럼 본인이 이런 것들 중에서 좀 이 내용을 요약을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그럼 예를 들어 타인 주장의 근본적 배경 이해와 뭐 가장 중요한 부분 확인, 그 다음에 동의권 적극적 지지를 이끌어낼 수 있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럼 예를 들어가지고 여기에 소제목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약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소제목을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약간 소제목이 좀 길잖아요. 근데 왜 이게 길게 작성이 가능하냐면 앞부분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두 갈씩을 우리는 생략한다라는 전제 조건 하에서 이와 같은 내용을 쓸 수 있다라는 거죠. 꼭 이렇게 안 쓰셔도 돼요. 만약에 노하우 요약이 너무 어려우시다면 이제 말 그대로 그냥 어떠어떤 성과 달성이라고 쓰셔도 돼요. 이건 소제목 뭐 잘 쓴다고 해가지고 막 여러분들한테 엄청난 가산점을 주거나 그런 건 아닌데, 대부분 제가 자소서를 평가하다 보면은 소제목을 잘 썼을 때 뒤에 나오는 이 생각과 행동 부분도 잘 쓸 가능성이 월등히 높다 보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상황에 대한 부분이잖아요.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150자 이내로 쓸 수 있으면 좋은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300자가 넘어가면 그건 이미 범죄를 저지르고 있는 거거든요. 300자를 잘 쓰다 보면은 절대로 이 생각과 행동이 가장 중요한 부분을 구체적으로 쓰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글자 수에 대한 부분을 가장 최소화할 수 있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너무 디테일하게 이 상황에 대한 부분을 기술하다 보면은 이제 말 그대로 문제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요거 끝이야. 요 정도만 그냥 상황을 적으시면 돼요. 저 같으면 뭐 100자 이내로 적을 텐데 여러분들은 좀 어려울 수 있으니까 그럴 수 있는데, 어떠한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에서 목표 수준의 불일치로 인하여 A와 갈등이 발생했다. 저는 1등, 그놈은 참여에 의의를 두는 뭐 상황이었습니다. 약간 이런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로 해가지고 과연 여러분들이 이 글자를 얼마나 줄일 수 있느냐가 여러분들 뒤에 잠시 있는 생각과 행동 부분에 대한 부분을 잘 쓸 수 있는 가장 좋은 기반을 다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쓰셔야 되는 거는 생각에 해당되는 부분만, 설득 부분에 대한 협력의 필요성을 인식해라. 이게 무슨 뜻이냐면 갈등 해결도 중요하지만 근본적으로 서로 간의 갈등 해소 시 팀 성과를 위해서 우리 모두 노력할 수 있다는 생각에 약간 이런 느낌의 글이 들어가 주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내가 갈등이 있으니까 상대방을 어떻게든 뭐 내 주장대로 설득을 해야 되겠다. 이것뿐만 아니라 갈등 해결도 중요하지만 근본적으로 서로 간의 갈등 해소 시 팀 성과를 위해서 우리 모두 노력할 수 있다는 생각에 최대한 서로를 이해하면서 해결하려 노력하였습니다. 이렇게 쓰시고, 이제 행동에 대한 부분이 제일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요거 좀 내려가지고 여러분 중요한 부분이니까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럼 노력하였습니다. 이를 위해서 먼저 여러분들 뭐부터 하셔야겠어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공감하기 위한 노력을 하였습니다. 둘째, 말 그대로 배경 및 뭐 서로 간 의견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파악하기 위하여 어떠한 노력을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를 조율하기 위하여 어떠한 노력을 하였습니다. 이를 조율하기 어떠한 노력? 이거는 뭐겠어요? 아까 얘기했던 여러 가지 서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을 최대한 담아내면서 팀 성과에 현실적으로 적용 가능한 A 혹은 B 안을 가지고 의견을 나누었고 최종적으로 어떠한 안을 선택하였습니다. 여기는 지금 제가 지금 설명을 하기 위해서 그냥 하였습니다, 노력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노력을 하였습니다 이렇게 적은 것이지 여러분들 꼭 이렇게 적으라는 게 아니에요. 저는 그냥 즉흥적으로 지금 위에 있는 지표들 몇 개 그냥 봐가지고 그냥 바로바로 적어버리는 거기 때문에 정지된 표현이 당연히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를 통해 뭐 어떠한 성과는 뭐 정량적, 정성적 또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 경험 목표의 성과도 있지만 위 과정을 통해 그 상대방 역시 적극적으로 협력해 주었기에 더 좋은 성과를 내었다. 약간 뭐 이런 이야기들이 좀 비슷하게 나와줘야겠죠. 그래서 배운 점과 각오 등은 글자 수에 따라 생략이 가능한 게 이 부분과 일정 부분 겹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건 여러분들이 참고하셔서 쓰셔도 되고 안 쓰셔도 됩니다. 반드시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구성과 관련해서는 제가 지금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즉흥적으로 제가 위에 있는 지표들을 감안해 가지고 그냥 빨리 쓰는 방법을 보여드린 거기 때문에 이 내용을 절대로 그대로 따라하지 마십시오. 미리 말씀을 드리지만 이 영상은 많은 분들이 아마 보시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내용과 비슷한 내용을 똑같이 써버리게 되면 그건 망하는 지름길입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것은 여러분들의 생각의 폭을 넓히기 위한 예시로서 보여드리는 것이지 절대로 이와 유사하게만 작성하려고 하시면 안 된다라는 점을 거듭 진지하게 예능감 없이 강조합니다. 자, 마지막은 훈훈하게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사랑이다라는 걸 외치면서 여러분들 1번 항목에 대한 부분을 마무리를 좀 할 것 같고요. 다음 항목에 대한 부분도 제 컨디션과 그리고 뭐 여러분들 일정을 감안해 가지고 최대한 빠르게 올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본 항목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거나 다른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통해서 의견 주시면 저 역시 여러분들과 함께 그런 궁금증들을 좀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1번 항목부터 여러분들 조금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었을 텐데요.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나중에 입사해서라도 이러한 지표들을 이해하고 일하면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미리 내가 입사해서 훌륭한 그런 뭐 직장인, 뭐 건보인, 그 다음에 뭐 조직인이 되기 위해서 사전에 이런 좋은 부분들을 학습한다라는 마음으로 자소서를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이만 물러갈 테니까 다음 영상을 통해서 계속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